누가 감히 신성한 땅을 더럽히는 것이냐?
여긴 들어오기만 해도 아주 난리네.
허락 없이 땅을 침범하여 죄송합니다.
대지의 아이로구나. 어찌하여 나의 잠을 깨운 것이냐?
저희는 시들어버린 세계수를 살리기 위해 생명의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부디 대지의 힘을 빌려주시겠습니까?
세계수를 살리려는 뜻은 알겠다. 그러나 대지의 힘을 함부로 인간의 손에 쥐어줄 수는 없다.
바람의 정령왕은 그냥 빌려주더만.
대지를 지탱하는 힘은 바람처럼 가볍지 않은 법.
결코 세계수를 살리는 일 외에 대지의 힘을 사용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부디 힘을 빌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대지의 힘은 이 땅 곳곳에 흩어져 있다. 대지의 아이여, 흩어진 대지의 힘을 모아라. 내 마음이 진실되다면 땅은 기꺼이 그 힘을 빌려줄 것이다.
잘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떠난 것인가? 이제야 대지가 다시 안정을 되찾겠구나. 누구였는지는 모르겠으나 정말이지 눈뜨고 보기 어려울 정도로 산산조각난 마음이었다. 대지에 지진이 난들 그렇게까지 조각날 순 없을 터. 억지로 잠재운 대지가 다시 흔들리기 시작하면 그 아이들이 과연 버틸 수 있을는지.
어째서 나의 창을 깨운 것이냐?
죄송해요. 저희는 시들어버린 세계수를 살리려고.
세계수? 아, 그랬지. 세계수는 시들어버렸지.
세계수를 살리기 위해서는 생명의 힘이 필요해요. 그러니 물의 힘을 빌려주세요.
미안하지만 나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구나.
네?
세계수의 일은 안타까우나 나와는 상관없는 일. 어쩌면 세계수 역시 이 험한 세상에 다시 태어나고 싶지 않을지도.
하지만
나는 다시 잠들어야겠으니 부디 깨우지 말거라.
우울증 걸린 정령왕이라니. 신선하긴 하네.
어쩌죠?
별 수 없지. 다시 꿈속으로 들어가서 깨우는 수밖에.
나를 깨우지 말아달라 부탁하지 않았느냐?
물의 힘 안 주면 계속 깨울 거야.
귀찮은 자들이로군.
세계수를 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물의 힘은 내게 없다.
그럼 어딨는데?
이 물 어딘가에 있다.
이 물 어딘가라면
그대라면 능히 물의 힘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물의 힘을 찾아 세계수를 깨우든 그대 마음대로 하라. 나는 다시 잠들 테니 이번에는 절대로 깨우지 말거라.
아, 또 잠들었다. 완전 잠꾸러기야.
허락을 받았으니 괜찮아. 이제 그만 가자, 큐이.
이제야 갔구나. 자각하지 못하는 슬픔임에도 불구하고 날 이렇게 움츠러들게 만들다니. 대체 그대들은 무슨 일로 그렇게 깊은 슬픔을 담게 되었단 말인가? 누구인지 모를 자들이여, 잊혀진 슬픔을 되찾는 그때 마음을 굳게 먹어야 할 것이다.